안녕하십니까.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도감 책의 저자 박승철입니다. 오늘은 느릅나무과의 느릅나무, 요 느릅나무 중에서도 느릅나무 앞에 참이라고 하는 말이 들어간 참느릅나무, 그리고 요 참느릅나무하고 아주 너무나 비슷해서 구별하기 쉽지 않은 비술나무, 요 두 나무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나무는 잎의 모양이나 잎의 모양도 거의 비슷하고, 그리고 꽃의 모양도 비슷할 뿐만 아니라 열매까지도 거의 구별할 수 없을 만큼 비슷합니다. 그렇지만 두 나무의 목재 중에서 나무의 목재 중에서 후추의 향기가 나는 나무가 있습니다. <laughs> 나무에서 무슨 후추의 향기가 나냐고요? 있습니다. 두 나무 중에서 한 나무가 후추의 향기가 나고 매운 향기가 나는 그러한 목재를 가지고 있는 나무가 있기 때문에 오늘 그 나무 둘 중에 하나인데 무엇일까요? 아시는 분 한번 맞춰보세요. 이 비술나무하고 참느릅나무, 이 두 나무는 보면은 우선 이 열매 모양이 거의 구별할 수 없을 만큼 비슷합니다. 열매 모양이 둘 다 날개를 가지고 있는 날개 열매라고 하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두 나무는 또 잎의 크기도 같습니다. 잎의 크기가 같아서 잎이 3cm에서 5cm 정도. 그래서 참느릅나무의 잎의 길이를 보면 3에서 5cm 정도 되는데, 비술나무의 잎의 길이도 3에서 5cm입니다. 그러니까 잎이 크기가 똑같다. <laughs> 똑같을 뿐만 아니라 우리 보통 짝궁둥이라고 하는 요 잎 밑의 모습도 같습니다. 잎 밑의 모습도 여기도 짝궁둥이고, 여기도 비술나무도 짝궁둥이고 참느릅나무도 짝궁둥입니다. 그래서 잎을 가지고는 두 나무 거의 구별을 못하고 열매 모양도 거의 구별을 못하는데 꽃에서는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비술나무는 봄에 다른 나무들이 아직 잎이 돋아나기도 전에, 그러니까 요 가지에서 잎이 없는 상태에서 꽃이 핀다. 그러니까 아주 이른 봄에 피는데 요 꽃이 피는 계절이 보통 봄의 춘분경입니다. 봄의 춘분이라고 하는 것은 보통 3월 21일경이죠. 그래서 3월 중순경에 꽃이 핀다. 곧 3월 중순이라고 하는 계절은 날씨 아주 엄청 춥습니다. 추워서 장갑을 끼고 다녀야 되고 손을 호호 불어가면서 사진을 찍어야 되는 그런 계절이 바로 이 봄의 춘분 계절인데, 그때 요런 꽃이 핍니다. 요런 꽃이 피는데, 꽃이 이렇게 뭐가 한 개가 동그랗게 이렇게 모여있는 요런 꽃이 피는데, 요 모양이 마치 달개 벼슬, 달개 꼬꼬닭이죠. 꼬꼬달개 벼슬처럼 생겼다. 그래서 요거를 전에는 벼슬나무라고 하고 닭의 벼슬같이 생겼다 해서 닭벼슬나무다. 아니면은 또 닭자 빼버리고 벼슬나무다 하던 것을 그 벼슬이라는 말을 다시 벼슬을 버슬이라고 바꿔서 부르다가 버슬나무라고 부르다가 이 말이 다시 비술나무라는 이름으로 바뀌어서 지금은 비술나무라는 이름으로 부르고 있는 나무가 바로 요 닭벼슬을 <laughs> 닮았다고 하는데, 제 눈에는 좀 닮기도 한 것 같기도 하고 닭벼슬을 안 닮은 것 같기도 한데, 사실은 저는 여기 요 모양이 닭벼슬을 많이 닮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열매가 있고 열매에 요 씨앗이 있고 요 부분이 씨앗인데 씨앗에 달려있는 요 날개 요쪽 한쪽 부분, 요쪽에도 날개가 있고 요쪽에도 날개가 있는데 날개 여기 요 모습이 마치 투구처럼 생겼죠. 투구처럼 생겼고 닭벼슬처럼 생겼다. 그래서 저는 요걸 보고서 아마 닭벼슬이라고 이름을 붙여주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나무가 바로 벼슬나무가 아니라 비술나무인데, 요 꽃의 특징은, 이 꽃의 특징은, 비술나무의 꽃의 특징은 쌍성꽃이라고 하는 거죠. 이렇게 꽃이 피는데, 요게 요런 꽃이 여러 개가 모여가지고 이렇게 돼 있는 겁니다. 이렇게 돼 있어 여기 보면 여기 꽃이 하나, 여기도 하나, 여기도 하나, 여기도 하나, 여러 개의 꽃이 모여서 이런 모습으로 꽃이 피는데, 그 꽃은 여러 개 중에서 한 개를 보면 이런 모습이 됩니다. 이런 모습이 되는데, 꽃에서 여기 꽃덮이라고 하는 게 있죠. 이게 우리가 보통 사람들이 말하는 우리 꽃잎이라고 하는 겁니다. 꽃잎이 이렇게 생겼는데 갈색으로, 검은 갈색으로 보이는 요것이 꽃잎이라고 부르는 건데, 학자들은 요것이 사실은 꽃잎인지 꽃받침인지 구별하기가 애매하고 헷갈린다. 헷갈리고 애매하기 때문에 요것을 꽃잎이라고도 하지 않고 꽃받침이라고도 하지 않고 이렇게 화피라는 말을 씁니다. 꽃을 덮고 있는 그거다 해서 화피라고 하고 우리말로 꽃덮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꽃덮이가 4개의 꽃덮이가 있는데, 4개의 꽃덮이 속에는, 요 속에는 요 지금 가려서 보이지 않는데 요 속에는 이러한 암술이 들어 있습니다. 암술도 있고 그 암술 아래쪽에는 여기 요 부분에는 밑씨가 들어있는 씨방이 들어있고, 꽃이 필 때 보면 이렇게 수술이 먼저 올라오고 수술대 끝에 꽃밥이 이렇게 달려서 요 상태는 지금 꽃밥이 날아간 상태입니다. 이렇게 해서 수술은 수술로서의 역할을 다 하고 암술은 여기에 있는 암술은 암술로서의 역할을 다 한다. 그래서 이러한 꽃을 우리들은 쌍성꽃이라고 하고 한자로는 양성화라고 합니다. 성이 양쪽의 성을 다 가지고 있다. 그래서 남자의 성과 여자의 성 양쪽을 가지고 있다 해서 양성화라고 하고, 우리말로는 성이 두 개다. 그래서 쌍으로 있다 해서 쌍성꽃이라고 하는 이러한 쌍성꽃들이 여러 개가 모여서 이러한 꽃차례를 이루는데 이것이 달개 벼슬을 닮았다. 이러한 것이 바로 이 비술나무의 꽃인데, 거기에 비해서 참느릅나무는 꽃이 피는 계절부터가 우선 다릅니다. 꽃이 피는 계절이 꽃이 9월달에서 10월달에 핍니다. 그래서 가을이죠. 초가을에 참느릅나무는 꽃이 피게 되는데, 요 참느릅나무의 꽃을 자세히 보면 여기 요것은 수꽃입니다. 수꽃이고 요것은 쌍성꽃입니다. 그래서 쌍성꽃하고 수꽃이 한꺼번에 달려있는 이러한 꽃차례를 우리들은 다성꽃이라고 합니다. 잡성화라고 하죠. 잡성화라고 하고 다성꽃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쌍성꽃, 양성화하고 단성화, 호성꽃이 한꺼번에 있는 다성, 성이 여러 개다. 잡성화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여기서 요 꽃은 보면은 요 암술이 보이질 않죠. 요게 암술이 있고 요게 수술도 있고 수술도 있고 암술도 있고, 요 아래쪽에 초록색 부분에 밑씨가 들어있는 씨방 부분이 있는 요러한 꽃을 우리들은 쌍성꽃이라고 하고, 요렇게 꽃에서 보면은 요 암술이 퇴화를 해서 보이질 않는, 퇴화를 해서 없는 이러한 꽃을 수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수꽃은 이렇게 암술이 퇴화를 해서, 요 암술이 퇴화를 해서 보이지 않는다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 쌍성꽃은 보면은 이렇게 꽃덮이가 이렇게 빨간색의 꽃덮이, 조금 전에 말했던 꽃잎이라고 하는 꽃덮이가 이렇게 있는데, 꽃덮이 속에 암술이 이렇게 빨간색으로 보이고 있고, 요 아래쪽에 요 부분이 이렇게 보이는 요 부분이 바로 밑씨가 들어있는 씨방이 살짝 보이는데, 밑씨가 들어있는 씨방은 요렇게 커다랗게 있습니다. 요렇게 생겨 있는데, 이렇게 밑씨가 들어있는 씨방이 요 초록색이 요 아래에 들어있는데, 이렇게 밑씨가 들어있는 씨방도 있고 암술도 있고 수술대도 올라오고 꽃밥도 있다. 이러한 꽃을 우리들은 쌍성꽃이라고 하죠. 그래서 쌍성꽃하고 수꽃이 한꺼번에 있는데, 요 꽃은 꽃이 지고 나면은 수술은 떨어지죠. 수술은 떨어지고 나면은 요 속에 있던 암술머리와 암술과 요 밑에 있던 씨방은 밑씨가 들어있는 씨방 부분이 초록색 부분이 점점 점점 굵어지면서 자라게 돼서 요것이 열매로 바뀌게 됩니다. 열매로 바뀌게 되는데, 요 열매를 자세히 보면은 요렇게 생겼죠. 요렇게 생겨가지고 여기에 씨앗은 여기 요 부분이죠. 여기 지금 영상 사진에서 요 속에 검게 보이는 요 부분이 씨앗이고, 요쪽에는 초록색으로 보이는 요 부분이 씨앗인데, 씨앗을 싸고 있는 날개가 이렇게 가장자리에 있죠. 이렇게 가장자리에 날개가 있고, 여기 요거는 덜 익은 열매이고 요건 다 익은 열매인데, 덜 익은 열매에 보면은 요게 요 털이 많은 요 부분이 보이는데, 요거 뭔지 아시죠? <laughs> 요것이 바로 꽃이 피어 있을 때 요 암술이 두 갈래로 갈라졌죠. 요 두 갈래로 갈라지고 요 암술에 털이 이렇게 많이 있었는데, 요것이 열매가 맺을 때까지 끝까지 남아서 이렇게 달려 있는 겁니다. 여기 이렇게 달려 있는 이러한 모습으로 있게 됐는데, 이렇게 씨앗의 날개를 가지고 있는 이러한 열매를 우리들은 시과라고 하고, 한자로 시과라고 하고, 우리말로 날개 열매라고 합니다. 이러한 날개 열매가 타원형 형태죠. 이렇게 타원형 형태로 우리말로는 길 둥근 꼴의 형태를 하고 있는 것이 바로 참느릅나무, 느릅나무 앞에 참자를 붙여준 참느릅나무인데, 비술나무는 보면 타원형이 아니고 그 모양이 열매 모양이 같은 날개 열매이지만 이 모양이 둥근 꼴을 이루고 있다. 그래서 거의 둥근 꼴을 이룬다, 원형을 이룬다 하는 요 날개 열매가 원형을 이룬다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날개 열매가 이렇게 크고, 날개 열매가 둥글면서 열매의 길이가 12에서 15mm 정도로, 여기 자를 재봤더니 여기가 0.2고 여기가 5mm, 10mm, 15mm. 그래서 길이가 15mm까지 된다. 최고 15mm까지 되는 것이 바로 비술나무의 열매죠. 비술나무의 열매인데 참느릅나무는 그 크기가 보면은 거의 비슷해서 10에서 13mm, 여기에서 여기까지 길이가 13mm 정도로 비술나무에 비해서 약간 작지만은 그래도 열매 크기는 거의 비슷하다 하는 이러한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잎도 보면은 잎의 길이도 아까 설명을 드렸지만은 잎의 길이가 요 느릅나무 종류 중에서 이 비술나무가 잎의 길이가 가장 적다고 전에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비술나무 종류들은 느릅나무과 식물이면서 느릅나무 중에서도 잎의 길이가 3에서 5cm로 여기에서 여기까지의 길이가 3에서 5cm로 아주 작기 때문에 다른 느릅나무하고 금방 구별이 되는 것이 바로 비술나무인데, 마찬가지로 참느릅나무도 그 잎의 길이가 3에서 5cm 똑같습니다. <laughs> 잎의 크기가 똑같다. 그만큼 잎의 크기가 작다는 뜻이죠. 그런데 요 참느릅나무는 느릅나무 앞에 참자가 붙은 요 참느릅나무는 재미있는 모습이 바로 요거죠. 잎을 보면은 잎의 끝부분의 잎은 잎의 크기가 큽니다. 잎의 크기가 크고 아래쪽의 잎은 잎의 크기가 작습니다. 그래서 가지에 요 가지가 있는데 가지의 끝에 부분으로 갈수록 잎의 크기가 점점 점점 커진다. 위쪽으로 갈수록 잎의 크기가 커진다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참느릅나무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여기 잎 밑이라고 하죠. 여기 요 부분을 잎 밑이라고 하고 요 부분을 잎 끝이라고 하는데, 잎 끝 한자로는 엽두라고 하고 여기를 엽저라고 합니다. 엽저라고 하고 요거를 잎 밑이고 잎 끝이라고 하는데, 바로 주목해 보는 부분은 여기 요 부분 잎 밑이죠. 엽저라고 하는 요 잎 밑 부분을 자세히 보면 요런 모습이 됩니다. 요런 모습이 돼서 여기에 잎의 중심맥이 있고 요렇게 곁맥이 요렇게 갈라지게 되는데, 곁맥이 갈라지는데 요 중심맥을 중심으로 요쪽에 잎 밑하고 요쪽에 잎 밑이 비대칭이죠. 지금 비대칭이라서 요쪽은 크고 요쪽은 아주 좁고 작습니다. 그래서 요러한 잎 밑을 사람들은 보통 짝궁둥이라고 <laughs> 하는데, 맞습니다. 궁둥이가 짝이 <laughs> 맞질 않습니다.
그래서 짝궁둥이라고 하는데 요거 좀 속된 말인 것 같아서 좀 품위 있는 말로 하면은 요거 외저라고 합니다. 우리가 물건이 왜곡돼 있다 할 때 그 외자를 써서 왜곡된 밑을 가지고 있다 해서 외저라는 표현을 씁니다. 이렇게 외저 상태인 것이 바로 참느릅나무인데, 비술나무의 잎의 밑도 보면은 이렇게 짝궁둥이 맞습니다. <laughs> 양쪽에 지금 중심맥을 중심으로 해서 양쪽으로 갈라진 요쪽하고 요쪽이 비대칭인 외저 상태인 것은 요 비술나무나 참느릅나무는 같습니다. 근데 이 비술나무는 뭐 하는 데 쓰는 나무냐? 이 나무는 줄기에서 뚜렷한 차이가 있는데, 비술나무는 건조하고 척박하고 건조한 땅에 잘 자라는 나무입니다. 건조하고 척박한 땅에 잘 자라기 때문에, 그리고 속성수죠. 나무가 뿌리를 내리면 엄청 빨리 큰다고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이 비술나무입니다. 그래서 비술나무는 사막을 녹화하는데, 사막을 산림 녹화하는데 쓰는 나무가 바로 비술나무입니다. 그래서 이 비술나무를 가지고는 우리나라 정부에서 몽골에 가서 몽골의 고비 사막에다가 이 씨앗을 뿌렸습니다. 뿌렸더니 이 <clears throat> 비술나무의 씨앗은 사막에 물기가 하나도 없는 곳에서도 씨앗이 발화를 하고 뿌리를 내릴 만큼 비술나무는 생명력이 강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생명력이 강해서 비술나무는 사막을 녹화할 때 이 나무를 심어 놓으면 사막 주변이 금방 녹화가 되는 겁니다. 녹화가 되니까 사막에서 불어오는 모래바람, 우리나라로 넘어오면 황사가 되는 겁니다. <laughs> 그 황사를 막아주기 위해서 우리나라에서 몽골의 고비 사막에다가 이 나무를 쫙 심어줬습니다. 쫙 심어줬더니 몽골의 고비 사막 주변이 갑자기 이 나무들이 속성수라고 했기 때문에 잘 자라기 때문에 금방 자랐겠죠. 금방 자라면서 그 주변에서 다른 농작물을 심을 수 있게 이 비술나무가 바람을 막아주고 모래를 막아준다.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 비술나무인데, 이 비술나무의 목재는 나무의 줄기를 보면 조금 전에 배웠던 나무하고는 차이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비술나무의 목재는 요런 줄기는 요런 모습인데, 요게 줄기에 줄기는 거의 검게 보이는 갈색인데, 이렇게 갈색인데 자세히 보면 요것이 이렇게 터지기만 하지, 세로로 얕게 터지기만, 갈라지기만 하지 요것이 터져서 얇게 벗겨지지는 않는다 하는 것이 바로 비술나무인데, 여기에 비해서 참느릅나무의 나무 껍질을 보면은, 나무의 줄기의 껍질을 보면 이런 색입니다. 회색인데, 회색이고 요 속은 갈색인데, 회색의 요 껍질이, 나무 껍질이 얇게, 아주 얇게 벗겨져서 떨어져 나가면서 회색 속에 들어있던 갈색이 드러난다. 그래서 요 모양이 얼룩덜룩하게 얼룩무늬를 지고 있는 나무 껍질을 가지고 있는 요 나무가 바로 참느릅나무입니다. 근데 이 참느릅나무는 특징이, 요 목재의 특징이 아주 질기고 단단하면서 부러지지 않는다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죠. 질기고 단단하면서 부러지지 않고, 요 나무를 잘라보면은 요 나무에서 독특하게도 후추의 향기가 난다고 합니다. 우리 후추 향기 좋아하는 사람들 많죠. 떡국이나 어디 음식에다가 후추 뿌려서 먹게 되는데 그 향기하고 아주 비슷한 향기가 나고 매운 맛도 나는 그러한 향기를 내는 나무가 바로 요거 참느릅나무입니다. 그리고 요 참느릅나무는 목재가 단단하면서 향기도 좋지만은 목재가 단단하면서 질기고 부러지지 않는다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요 나무로 야구 방망이를 만들어 놓으면 아주 튼튼하다고 합니다. 튼튼하기도 하고 날아오는 공을 딱 때리면은 아주 멀리까지 빠른 속도로 날릴 수 있는 나무의 목재가 바로 요 참느릅나무의 목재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 참느릅나무의 목재로 만든 야구 방망이는 요즘은 보통 연습용이나 아마추어 야구를 하는 사람들은 알루미늄으로 만든 야구 방망이를 쓰고 있지만은 프로 선수들, 난 프로야, 난 아마추어가 아니야 하는 프로 선수들은 바로 요 나무의 목재로 만든 야구 방망이를 쓴다고 합니다. <laughs> 그러한 이렇게 나무의 껍질에서 두 나무는, 참느릅나무하고 비술나무는 나무의 껍질에서 뚜렷하게 차이가 나고, 비술나무는 또 특징이 나무의 껍질에서, 나무의 줄기에서 보면 여기 요 부분에서 수액이 흘러내립니다. 나무의 수액은 나무에서 나오는 물이죠. 우리 보통 수액이라고 하면 고로쇠 수액을 생각하는데 그 고로쇠 수액 같은 수액이 여기서 흘러내리게 되는데, 요 흘러내리면서 그 흘러내린 자국이 자국이 길게 나오는데 요 색깔이 하얀색입니다. 하얀색이기 때문에 요 색깔이 마치 페인트 칠을 칠해 놓은 것 같기도 하고 마치 막걸리가 흘러내리는 것 같기도 한, 막걸리 좋아하니까 이게 자꾸 막걸리로 보입니다. <laughs> 막걸리로 보이는데 막걸리가 흘러내린 듯한 이러한 흔적을 가지고 있다. 이러한 흔적을 가지고 있는 나무가 바로 비술나무였습니다. 여기에서 잠깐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무 도감 공부는 박승철이 사진을 찍고 박승철이 글을 쓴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 도감 책을 펼쳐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공부를 하고 난 후에 만나게 되는 나무는 바로 내 친한 친구를 만나는 것처럼 반갑고 호기심 넘치고 흥미진진한 기쁨을 가슴 가득 안겨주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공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